한해 300여만 명이 찾는 지리산의 탐방로 주변 흙이 유실되면서 생태계가 훼손되고 있는데요. 훼손된 생태계를 복원하기 위해 등산객들이 생명의 흙 한 줌을 나르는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지리산 중산리 탐방안내센터. 한 무리의 학생들이 천왕봉 등반에 나서면서 비닐 봉지를 가져갑니다. 봉지 안에는 지리산 길섭 생태계 복원을 위한 흙이 들어있습니다. 길섭은 길의 양쪽 가장자리를 이루는 순 우리말입니다. 지리산 주요 탐방로는 사람들의 잦은 출입과 자연적 요인으로 토양 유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담아온 흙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그 양은 많지 않지만 지리산을 살리는 생명의 흙입니다.
힘들지만 제가 나른 흙으로 환경을 지킬 수 있어서 뿌듯해요.
등산객의 정성이 담긴 흙은 탐방로와 대피소 주변의 나무 뿌리가 심하게 노출된 지역에 뿌려집니다. 기존의 탐방로 복구는 탐방객의 편의를 돕는 사업이지만 길섭 생태계 복원은 탐방로와 주변 생태계를 함께 보존하는 사업입니다.
길섭 생태계는 그야말로 그 가래로 막을 수 있는 그런 훼손을 호미로 먼저 막을 수 있다는 그런 개념에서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그동안 천왕봉과 촛대봉의 식생 복원을 위한 생명토 나르기 캠페인도 함께 벌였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